출장 간 사이 시모가 우리 집에? 결혼 일 년 차 새댁이에요. 남편이 독립해서 혼자 살던 집에 신혼집을 차렸고 결혼 전에 간간이 시부모님이 오셔서 보시고 그랬나 봐요. 결혼하고는 맞벌이라 낮에는 사람이 없이 빈집이에요. 저는 출장이 잦고 남편은 야근이 들쑥날쑥해서요. 저 없어도 차려먹기 편하게 국 종류와 양념고기를 데워서 바로 먹을 수 있게 얼려서 쟁여놓는데 얼마 전 출장 가는 날 남아있는 걸 확인하고 출장 갔어요. 남편이 카톡으로 냉동고에 얼려놓은 거 없어서 치킨 시켜 먹었다고 주말에 장바다가 같이 만들어서 쟁여놓자고 하며 하트가 뽕뿅 왔네요. 그게 무슨 소리야? 내가 아침에 있는 거 확인하고 나왔어 하니 둘 다 멘붕. 그날로 비밀번호 바꿔버렸어요. 주말에 전화 받고 누군지 알았네요. 시어머니가 낮에 빈집에 오셔서 얼린 거 다 가져가셨던 거였어요. 너네 맨날 얼려먹고 사냐고 얼려놓은 거 맛없다 하시면서요. 남편이 전화를 뺏어갔는데 남편에게 하시는 말씀이 살림은 하냐고 맨날 얼린 거 녹여먹고 밥은 차려주냐고요. 자꾸 얼린 거 먹지 말라고. 맞벌이라 평소에 잘 차려주지는 못하지만 밥은 해먹어요. 얼린 건 출장용이고요. 단호박 같은 우리 남편 나 먹는 걸 왜 다 가지고 갔냐고 난 뭐 먹냐고 일부러 해주고 간 건데 엄마 때문에 치킨 시켜 먹었다고. 나도 엄마 집에 없을 때 친할머니 모셔다가 엄마 집에 데려다 드릴 거라고 하니 시어머니 전화 뚝 끊으시고 그 뒤로 연락 없으시네요. 시어머니와 남편은 평소에도 사이가 별로이긴 한데 남편은 주말에 시댁 가서 카드키 가지고 오겠다고 하는데요. 결혼 전에 가지고 간 건데 안 되겠다고 저보다 본인이 더 성질난 상태예요. 왜 괜히 일을 만들어 여러 사람 힘들게 하시는지 알 수가 없네요. 남편이 하는 대로 놔둬도 되는 건가요? 괜히 나중에 저만 욕먹는 거 아닌지 모르겠어요. 댓글. 친할머니 엄마 집에 데려다 준대 크크크크. 남편 귀엽네요. 그냥 가만히 계세요. 남편이 잘하네 크크.